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위대한 일은 비웃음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위대한 일은 평범한 사람들에게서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들은 비웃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조롱할 수 있어요. 왜 비웃고 조롱할까요? 자기와 다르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행동을 하니까 그 사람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러나 이것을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다른 사람과 다른 생각과 다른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런 변화도 일으킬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것이죠. 말씀 붙잡고 살면서 이런 도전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비웃음을 받을 줄 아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이 거기에 대해서 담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웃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비웃음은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비웃음은 여러분을 무너뜨리지 못할 거예요. 비웃음은 절대 여러분을 해하지 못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오히려 그 비웃음을 즐길 수 있는, 아, 내가 지금 잘 가고 있구나, 내가 지금 다른 사람들과 다른 생각과 다른 행동을 하고 있구나, 이러한 증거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지혜와 담대함이 우리 말씀 맡은 자들에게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위대한 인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때문에 바뀌어야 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해결되어야 하고요. 여러분 때문에 부흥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겠느냐? 그 방법은 어쩌면 간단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하면 돼요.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는 행동들을 여러분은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분 또래의 친구들을 딱 보세요. 여러분 또래의 친구들을 보시면서 그 또래의 친구들처럼 행동하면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여러분 또래 친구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이 그 친구들처럼 똑같이 뭔가를 하고 있다. 똑같이 말하고 있고 똑같이 행동하고 있고 똑같이 즐기고 있다. 그거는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는 그 친구들과 다른 생각과 다른 말과 다른 행동을 해야 돼요. 우리가 거울 보면 얼굴에 뭐가 묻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나요? 얼굴에 막 검댕이가 묻은 거야. 검정게 묻었어. 그러면 어우, 검정색이네 하고 그냥 와요? 어떻게 합니까? 닦아내죠? 예, 물티슈로 닦을 수 있으면 닦든지 아니면 비누칠이라도 하잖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하고 오잖아요. 그냥 거울 보고만 오는 사람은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혹시 나에게도 저런 것들이 묻어있지 않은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얼굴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얼굴을 깨끗하게 해야 그 깨끗한 얼굴을 가지고 위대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아, 다 저렇게 노네, 다 저렇게 사는구나, 나도 같이 놀자, 나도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뭐 우리 하야반 또래 정도가 되면 뭐 사춘기라고 그래. 여러분 또래 친구들을 사춘기래. 그러면서 이렇게 짝다리도 탁 치고 얼굴도 삐딱하게 이렇게 하고 말도 이상하게 택택하고, 예, 대답도 잘 안 하고 얼굴 삐죽하고 다 이해해줘요. 쟤 사춘기야. 저 나이 때는 원래 저래. 다 이러고 삽니다. 맞죠? 다 그러고 살아요. 예, 우리 하야반 또래, 토라반 또래 친구들 보면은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 그러고 살아요. 근데 여러분은 그런 모습과 다르게 사는 거죠. 입을 삐죽 내밀고 고개 삐죽 하고요. 이게 아니라 여러분은 바른 자세, 딱 멋있게, 그렇죠? 절도 있게 누가 딱 부르면 네! 대답할 줄 알고, 그죠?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서로 함께 교제하고 사귀고 얼마나 멋있어요. 이런 다른 모습들이 여러분에게 보여야 되는 거지. 여러분이 애들 다 저러고 살던데, 원래 우리 나이 때는 이러고 사는 거던데 이러면서 그렇게 살면 아무런 변화도 일으킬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이 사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말씀, 읽고 있는 말씀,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주장하게 하세요. 세상의 유행과 문화가 여러분을 주장하게 하지 말고, 왜 따라할 게 없어서 그런 걸 따라해? 뭘 배울 게 있다고 그런 걸 배우고 앉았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고, 하나님의 말씀 들리는 곳으로 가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인 것이지. 뭐 그렇게 세상이 좋아요? 예? 여러분, 세상의 결말을 알려줄까요? 세상의 결말 알려줄까요? 세상의 결말은 지옥불로 가는 겁니다. 그게 성경이 보여주는 결말입니다. 같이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그러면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다르게 표정을 지으세요. 다르게 말하세요. 다르게 행동하세요. 인간관계도 다르게 하세요. 사람들이 두루두루 두루 다 친하게, 재밌게, 즐겁게. 사람들의 인간관계의 기준은 뭐냐면, 야, 우리 재밌게 놀자, 이게 기준이야. 그래서 재밌게 놀 사람들을 같이 다 모아가지고 같이 만나서 같이 놀아요. 우리는 그게 아니야. 누가 하나님의 말씀 맡은 자냐?
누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거냐? 여러분, 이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도 만나야지. 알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그렇게 멋있는 인생을 사는 자들이 돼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여러분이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창조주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말씀이지만 아무나 듣는 말씀이 아닌 겁니다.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도무지 들리지 않는 거야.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음의 위대한 삶을 걸어가는 자들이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선교원식이나 다니고 CBA식이나 다니는데 어떻게 하는 걸 보면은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이나 뭐 매한가지 똑같은지 똑같은 말을 하는 거야. 똑같은 표정이 나와요, 여러분에게서. 에? 말씀 맡은 자들인데 위대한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이 여기 지금 다 모여 있는데 여러분의 얼굴빛에서 그런 세상의 어둠의 영들이 보이는 거야. 여러분의 그 보석 같은 입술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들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험한 말들, 막 저주하고 비방하고 이런 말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불순종하고 입이 이만큼 나와 있고 막. 자, 그런 모습이 여러분에게 발견되어지면 된다, 안 된다? 깜짝 놀라야 돼요. 깜짝 놀라야 돼. 가끔 거울을 좀 보세요, 제발. 거울을 보고 내 눈빛이 어떤가를 봐. 여러분, 사람이 말이죠, 막 불순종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갖고 또 악한 마음을 품잖아요. 음란한 마음을 갖잖아요. 가장 먼저 어디가 변하는 줄 알아요? 눈동자 색깔이 바뀝니다. 진짜예요. 거울을 보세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딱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죠. 그때 이 말을 기억했다가 얼른 거울로 달려가세요. 그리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나의 눈이 어떻게 바뀌어 있나를 보세요. 깜짝 놀랄 거야. 무서워요. 내가 부모님께 불순종하고 부모님 말씀 안 들었지? 그때 이 말을 기억했다가 얼른 거울로 달려가 보세요. 내 눈이 어떻게 바뀌어 있나? 바뀌어 있어요. 여러분이 늘 그렇게 확인하면서 여러분의 얼굴빛을 환하게 관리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더 밝게 빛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만 볼게요. 오늘도 그림이에요. 어제도 그림이었죠? 어제는 어떤 그림이었나요? 물에 대한 그림이었는데, 자, 첫 번째 보여진 그림은 물이 점점 불어나는, 언제까지 불어나요? 온 세상이 다 잠길 때까지 물이 불어나는 그림을 봤죠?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그림은 어떤 그림이었나요? 물이 점점 점점 줄어들더니 땅이 말라버리는 그림.
그 물이 삶의 제자리로 찾아 들어가는 삶의 질서가 세워지는 그런 그림을 보았죠? 자, 오늘도 두 가지의 그림이 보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어떤 그림이 보이냐면, 원래는 우리가 8장 15절부터 9장 7절까지 봤어야 되는데 이제 그 앞부분에는 우리가 조금 안 봤어요. 분량 때문에. 자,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방주에서 나가는 그림이 나와요. 자, 이걸 어떻게 발견하느냐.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가 어떤 특정 표현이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반복이 되죠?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색칠을 하시는구나. 색칠을 하려면 한번 쓱 문지른다고 되지 않죠. 붓질을 여러 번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뭔가가 계속 반복돼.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지금 그림을 그리시는 색칠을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 표현을 주목해서 보면 됩니다. 자, 맨 처음에 보여지는 반복되는 표현이 뭐냐면 나간다는 표현이에요. 16절에도 보니까 그 방주에서 나가라. 17절에도 그 모든 것과 함께 너는 나가서, 또 19절에도 그 방주에서 나왔다. 자, 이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방주 안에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방주에서 머물다가 나가는 것이었어요. 자, 왜 그러냐? 하나님의 뜻은 방주 밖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방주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나 그 방주 안에 있는 그것이 구원의 완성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과정이 있어요. 과정이 있는데 방주 안에 들어와 있을 때 편안하죠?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어요. 아늑합니다. 위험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최종 계획이 아닌 거예요. 방주는 머무는 곳이에요. 그러면 진짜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은 어디에 있느냐? 그 방주에서 나가는 곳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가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כי תבוא, כי תצא, ויצא. 우리가 신명기 말씀 마무리 부분 할 때 여러분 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그 구원의 목적을 광야에서 이루셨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광야에다가 만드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막에 강을 내실 수 있어요. 예, 사막을 초원으로 만드실 수 있는 거야. 그곳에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지으실 수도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셔요. 광야를 광야로 두셔요. 광야에서 살게 하셔요. 광야의 그 어떤 것도 바꾸지 않으셔요. 광야는 광야로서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가 그들의 종착역이 아니었어요. 광야는 과정이었어. 지나가는 곳이었어. 자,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였어요? 광야에서 나가는 곳이었어요. כי תצא.
목적은 무엇입니까? כי תבוא, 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어요. 그것으로 ויצא, 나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가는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 곳에 머물러 있지 마세요. 아우, 나 구원받았으니까 됐어. 나 예수 믿으니까 이젠 됐어. 이제 끝났어. 죽으면 천국 갈 거야. 여러분, 아니에요. 하나님은 너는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야 한다. 너는 가야 되는 존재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구원의 방주 밖에 있는 것들에 대한 기대감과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수고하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방주 밖으로 나가서 이제부터 구원받은 자로서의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거야. 근데 이것을 너무나 많이 놓치고 있는 거지. 그냥 구원받은 것으로 방주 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있어. 방주 안에 있으니까 좋다 이러고 있어요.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함께 나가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가서 뭘 해야 되느냐? 나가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오늘 그게 두 번째 그림입니다. 17절에 하반절에 이렇게 나와요. 그것들이 그 모든 것과 함께 너는 나가서 뭘 해야 되느냐? 그것들이 그 땅에서 들끓고 그 땅 위에서 번성하고 많아지게 해라. 9장 1절에도 번성하고 많아져서 그 땅을 채워라. 우리가 오늘 읽을 때 딱 거기에서 딱 끊었어요. 7절 말씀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너희는 번성하고 많아져서 그 땅에서 들끓고 그곳에서 많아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주 밖으로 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나가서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육, 번성, 충만을 완성하라. 이루라. 다스려라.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은 지금도 여전히 변치 않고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 일들을, 죄 때문에 망가졌던 이 일들을 다시 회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정말 힘을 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창조를 송축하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세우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을 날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아우 언제 죽냐? 아우 죽어야 천당 갈 텐데 언제 죽을까? 이런 사람들이 있게 없게? 있어요. 죽을 날만 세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거는 복음을 잘못 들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네가 구원받았으니 너에게 주어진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그 삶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야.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의 이 썩어질 몸, 죽을 수밖에 없는 몸을 변화시키겠다는 거예요. 어떤 몸으로? 죽지 아니할 몸으로. 우리가 지금은 죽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자꾸 중단돼요. 하다가 중단되고 하다가 중단되고. 그러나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몸을 변화시킬 때에는 몸이 안 죽어요. 하나님의 일들을 영원토록 이 땅 가운데 풀어내는 사명을 영원토록 감당하게 됩니다. 계속 부흥하는 거죠. 여러분이 이 일들을 여러분이 지금부터 소망하면서 감당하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애를 쓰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여러분이 잘 먹고 잘 살고 여러분이 잘 되고 사람들한테 인정, 이게 아닌 거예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재능들을 열심히 갈고 닦아야 합니다. 실력을 키워야 돼요. 아시겠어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대충대충 살면 안 돼요. 죽기 위해 사는 게 아니야, 우리는. 그러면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명령하신 것처럼 너희는 번성하고 많아져서 그 땅에서 들끓고 그곳에서 많아져라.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안전하게 죽으려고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안전하게 죄짓지 않고 죽을 때 깨끗하게 죽으려고 지금 교회 다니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여러분은 그렇게 믿지 마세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 수고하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성령의 지혜의 영으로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해야 될 일이 있다. 여러분 때문에 정치가 바뀌고 여러분 때문에 경제가 뭐예요? 돈이야, 돈. 돈을 사용하는 방식, 돈의 내용들, 돈을 사용해서 어떤 일들을 해야 될 때 그것에 대한 내용들이 여러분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교육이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받고 양육받는 것을 이렇게 세상이 보면서 아, 공부는 저렇게 되는 거구나. 교육은 저렇게 받아야 되는 것이구나. 그걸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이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가정의 문화가 바뀔 것입니다. 지금은 결혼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장성하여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모습을 보면서 결혼하고 싶다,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 라는 소망이 다시 이 세대 가운데 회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
더 많이 수고하세요. 더 많이 애를 쓰시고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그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만 고기를 먹을 때 그 목숨, 곧 그 피와 같이 너희는 먹지 말아요. 피째 먹지 말라 이 얘기야. 그리고 그리하면 반드시 너희 자신의 피를 나는 요구하겠다. 죽을 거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피째 그렇게 먹는 것을 하나님은 도무지 용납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또 그 이어지는 말씀에는 6절에 보니까 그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는 그 사람에게서 그의 피가 흘려질 거다. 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가 그 사람을 지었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는 마땅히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것이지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선물로 너 가져라 주신 게 아니야. 여전히 온 땅과 만물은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관리하라고 경작하라고 지키라고 위임받은 청지기예요. 청지기. 청지기는 종이야. 맡기신 거예요. 너 이거 좀 맡아줘. 이 일 좀 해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임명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하지 않고 다른 생각과 다른 행동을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되겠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오니 저에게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